다음은 미혼의 반 6명의 수학 시험 점수를 조사한 것이다. 조사에 나타난 것이다. 자료의 중앙값이 63점이에요. 6명 짝수니까 세 번째와 네 번째의 평균이 63점입니다. 일단 x를 제외한 얘를 순서대로 나열해 볼게요. 46, 그다음에 52, 그다음에 59, 71, 78. 자, x가 어디쯤에 있어야 되냐면, 자, 요런 놈으로 평균이 63점이 안 되고요. 요걸로도 평균이 63점이 안 되고요. 여기쯤에 63점이 있을 겁니다. 여기도 평균이 절대 안 될 거예요. 그럼 얘와 얘의 평균은, 얘와 얘를 평균을 한번 내볼까요? 130이죠. 65가 되겠네요. 얘와 얘의 평균은 65예요. 그래서 x가 여기 있어줘야 돼요. X가 여기 있어줘서 63점이니까 x가 여기 있어줘서 요 사이에 x가 있어줘서 하나, 둘, 셋, 세 번째와 네 번째 요거의 평균이 63점이다. 이렇게 풀어줘야 되겠습니다. 59 플러스 x를 2로 나눠주면 63이 나와서 126, 126, 59를 빼주면 7, 1, 67이 나오겠네요. 자, x는 67이 나오겠습니다.